안녕하세요. 에, 저희는 아바코리아입니다. 오늘 컴파일테크놀로지 그 여기에서 이제 피엘씨하고 이제 에이치엠아이하고 그 유선으로 연결되는 요것에 관해 가지고 오늘은 나눠드리겠습니다. 컴파일테크놀로지, 그다음에 요거 요것이 HMI 터치 패널입니다. 음, 씨에이치에이 공칠공 더블알 이십사만 이천짜리를 십이만 천원에 한 대 준다고 나왔는데, 개인 사업자의 하나의 본인의 사업자 아, 전화를 주시길 바랍니다. 아래 두 제품 중 하나를 최초로 구매 시 한 대 한정 반값 할인. 사업자의 하나요. 아침에 이것을 사고 싶습니다. 제가 이거 포스팅을 마치고 이것을 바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 다음에 제가 이제 할 것은 요거 HMI 여기에서 요거 공칠공 더블알인데 요것에 대한 내용이 여기거든요. 더블티 더블알 이십사만 이천원짜리인데 요것이 통신이 사팔오, 요거 사팔오 이더넷이 되어가지고 요것이 이제 그 뭐요 피엘씨에서 나오는 것을 유선을 사팔오 통신을 해가지고 여기에 직접 사팔오 다 연결해도 되고, 이제 이더넷이라는 게 이제 랜인데 요 랜선을 통해 가지고 각 유선망을 통해서 만약에 서울에 있는 여러분이 계신 공장과 여기 청주라 그러면 청주까지 와서 청주에서 이것을 연결한 다음에 여기서 주소를 세팅, 인터넷 주소를 세팅을 하면 서울에 있는 공장에서 청주에 있는 사무실까지 여기서 이것을 작화를 해가지고 컨트롤 해줄 수 있다 이것입니다. 이걸 오늘 제가 이제 그 뭐요 제가 그 포스팅을 하려고 합니다. 그러면 요것에 관해 가지고 우선은 요거 어, 컴파일테크놀로지 요거 컴파일 HMI, 에, 컴파일 에이치엠아이는 컴파일 테크놀로지에서 만든 에이치엠아이입니다. 그러니까 에이치엠아이라는 것은 Human, Human, 이렇게 Human Machine Interface, 요거의 약자입니다. 이렇게 사람과 사람과 기계의 연결 뭐 이런 뜻입니다. 작화 프로그램 컴파일 HMI 에디터를 무상 제공합니다. 제품 전면부에 로고가 없는 logoless 제품입니다.
어, 윈도우에서 사용하는 모든 TrueType 폰트를 지원합니다. 이미지 파일을 그대로 표시할 수 있습니다. 전면 방수형 제품은 사운드 및 음성 출력이 가능합니다. 큐브록, 모아콘, 어, 모드포트와 연결 가능합니다. 엠씨유와 연결 사용합니다. 아두이노와 연결 가능합니다. PLC, 엘에스 안전 연결 가능합니다. 모드버스를 지원하는 온도 컨트롤러와 연결 사용 가능합니다. 모드버스, 이게 오토닉스의, 오토닉스의 온도 조절기 티케이 사에스 시리즈 사용 가능. 이더넷 모드버스 티씨피를 지원하는 장치와 연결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요거 더블알, 요거 저 공칠공 더블 칠 인치짜리고, 요거 내부 카드가 필요 없고 원격 제어가 가능하고, 요거 그 다음에 환경이 육십 도, 보관 온도, 온도도 칠십 도, 동작, 습도 십 년, 서지 오백 볼트, 방수, 컴파일 HMI 하드웨어 제품 사용 시 주의사항, 각 부분의 명칭, 프레임 이게 있고, 원격 화면 제어하기. 원격 화면 제어 기능은 컴파일 HMI 장치를 원격지에서 마치 현장에 있는 것처럼 화면 터치를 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씨에이치에이에서는 사용할 수 없습니다. 씨에이치에이가 크게 볼까요? 아, 안되네.
지금 한대 여기는 인풋입니다. 인풋을 예, 마이너스 신호를 넣어줘 가지고 예, 작동을 시켜보는 겁니다. 인풋 구도를 하겠습니다.
음, 다시 에, 지금 북에서 봤고요. 다음에 이것이 컴파일 위키 그 사전입니다. 그 다음에 케이블 연결, 컴파일 에이치엠아이에 이더넷 케이블을 연결합니다. 이거 이더넷이라는 게 랜입니다. 이게 여러분들 컴퓨터에 랜 케이블 그 잭으로다가 연결하는 거 있잖아요. 그겁니다. 컴파일 HMI 서버 설정, 어, common 서버, 어, 서버에 이제 요 그 포트, 서버 연결, 비밀번호, 기본 포트 번호, 그다음에 컴파일 HMI 네트워크 설정, 네트워크에 이제 아이피 주소, 서버 내 기본 네트워크 이런 거 쭉 하시고, 그다음에 컴파일 HMI 에디터에서 원격 제어 모드로 들어가기, 에디터 메뉴에서 도구 원격 제어 모드로 전환, 원격 제어 모드로 전환, 어. 그다음에 세부 기능, 화면 크기 설정, 원격 화면 사용예, 네트워크, 그다음에 서버, 이렇게 비밀번호를 설정하지 않으면 누구나 원격 화면 제어가 가능해지므로 다음과 같은 다음과 같이 보안을 위해서 비밀번호를 입력해 줍니다. 일, 이, 삼, 사를 입력해 보겠습니다. 일, 이, 삼, 사 비밀번호. 화면이 추가되었으면 우선 속성 버튼을 클릭하여 컴파일 HMI 설정창에서 설정해 놓았던 원격지 서버의 상세 정보를 입력해 줍니다. 아울러 비밀번호를 이렇게 미리 입력해 놓으면 접속할 때마다 비밀번호를 다시 입력하는 번거로움이 없습니다. 평택공장 생산 현황, 비밀번호 여기 있습니다. 접속이 되면 다음과 같이 원격 화면을 볼 수 있습니다. 접속된 연결을 끊고 싶으면 연결 끊기를 클릭하면 속성은 저장되어 있으므로 언제든지 다시 곧바로 연결할 수 있습니다. 화면의 크기를 조절하려면 슬라이더 바를 이용하면 되고, 화면 추가를 눌러 여러 개 장소에 설치된 컴파일 에이치엠아이를 동시에 관리할 수 있습니다. 이제 요거다가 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제가 마지막으로 볼 것은 요거, 요거, 어, 이제 컴파일 에이치엠아이의 그 저기 그 이제 매뉴얼입니다. 음, 이렇게 놓고 컴파일테크놀로지에서 만든 human interface. 예. 어디요? 제가 요걸 갖다가 지금 포스팅하는 이유는 이제 냉난방기, 이제 저희가 히터 공장을 하다 보니 어, 온도 조절 컨트롤 박스를 많이 만들거든요. 얼마 전에 그 용암동에, 청주 용암동에 선프라자 컨벤션 센터라고 있습니다. 거기에 한 십 년 정도 된 그 구형 대형 에어컨 냉난방기가 있는데 그 마이콤 장치가 고장이 나서 그 부품을 가지고 있지를 않아 가지고 저 버려야 될 그런 상황인데, 그 시퀀스 제어로 그러니까 피엘씨도 쓴 것도 아니고 이런 것도 쓴 게 아니라 그 피엘씨를 아 저기 시퀀스 제어를 해서 뭐 온도 조절기 두 개, 릴레이 한 일곱 개, 타이머 두 개, 마그네트 대형 두 개, 브레이커 하나, 그 다음에 소형 브레이커 하나 뭐 해가지고 크게 만들었어요. 한 사백에 오백인가 이렇게. 근데 이제 그걸 하면서 제가 이제 제 아는 분한테 내가 이런 걸 개발했다 그러니까 그러면 냉난방기 유선으로 되는 걸 한번 개발을 해봐라. 이제 그 얘기를 듣고 제가 유선식을 찾던 중에 이제 어제는 비컨의 그, 그 핸드폰으로다가 컨트롤하는 것을 제가 포스팅을 했는데, 오늘은 유선식에 이제 전에 제가 컴파일테크놀로지 이제 단골이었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이제 쇼핑몰 하면서 많이 쓰지를 않았었는데 거기 걸 써보면 그 보드식인데 상당히 튼튼하고 프로그래밍이 좋습니다. 근데 이제 이것은 써보지는 않았는데 요 제품을 쓰려고 하는 것은 그 피엘씨의 그 PLC 안에 프로그램을 한 다음에 요것을 현장에서 피엘씨는 작동시키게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원격지에서 요 장치를 써서 요 장치를 써서 제어를 하고 싶은 생각입니다. 그래가지고 요것을 지금 선정해 가지고 우선 내가 써보고 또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포스팅을 하는 중입니다. 컴파일 위크, 이건 컴파일의 사전이라는 뜻입니다. 알림, 주의사항, 배선시 주의사항, 배선 보수, 차례, 에이치엠아이란 무엇인가, 컴파일 HMI 뭐 이런 것들이고, 그 다음에 HMI 연결 방법, 연결 방법, 큐블록의 알에스 이삼이십 포트와 연결 방법, 어, 개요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제가 이제 보려고 하는 것은 에디터, 화면 편집, 그 다음에 컴파일 에디터의 기능, 반전, 컴파일 HMI editor object, 이제 그 뭐예요? 요소들이죠. 이런 거 제어 버튼 화면 이런 것들. Multi action. 아, 요거 요거 원격 화면 제어하기 이백이십일 페이지. 에, 원격 화면 제어하기 애용 치수 이건데 이백이십일로 가보겠습니다. 아, 요거 십삼 장 원격 화면 제어하기. 제가 이제 오늘 제가 이제 알고 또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는 것은 이겁니다. 원격 화면 제어하기. 원격 화면 제어 기능은 컴파일 HMI 장치를 원격지에서 마치 현장에 있는 것처럼 화면 터치를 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이 기능을 사용하려면 이더넷이 지원되는 컴파일 HMI 모델을 사용해야 하며 이더넷 포트가 있는 모든 컴파일 HMI 모델은 원격 제어를 지원합니다. 펌웨어가 버전 이 점 칠이 이상 설치되어 있어야 합니다. 화면, 원격 화면 제어 기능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다음과 같은 절차가 필요합니다. 원 케이블 연결, 컴파일 HMI에 이더넷 케이블을 연결합니다. 이더넷은 랜 케이블입니다. 아, 컴파일 HMI 서버 설정, HMI runtime 설정, 원격 제어 서버 구동을 체크해서 활성화시킵니다. 특별한 상황이 아니라면 기본 포트 번호 사용에 체크하는 것을 권장하며 특정한 번호, 포트 번호를 사용하고자 할 경우 체크를 해제하고 원하는 포트 번호를 입력합니다. 비밀번호를 무시하면 아무나 화면 제어를 하지 못하도록 접속 시 비밀번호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보시고 요거 HMI의 네트워크 설정, 요것은 저 그 네트워크의 그 주소들 있잖아요, 그거. 그 다음에 컴파일 HMI 에디터에서 원격 제어 모드로 들어가기. 에디터 메뉴에서 도구 원격 제어 모드로 전환을 선택하면 에디터가 원격 제어를 할 수 있는 모드로 바뀝니다. 원격 제어 상태로 바뀐 에디터는 에디터 모, 모드로 전환 버튼을 누르기 전까지 원격 제어 모드 상태를 유지합니다. 프로그램을 종료했다 재실행해도 유지됩니다. 그 세부 기능 설명.
그 다음에 원격 화면 사용. 예를 들어 컴파일 에이치엠아이가 내부 네트워크에 연결되어 있고 아이피 주소가 일구이 점 일육팔 점 공 점 일공공이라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먼저 컴파일 HMI 설정창의 네트워크 탭에서 아이피 주소 등의 설정을 해주어야 합니다. 자동으로 아이피 주소 받아오기를 해제하고 수동으로 설정해야 하며, 자동이 아니라 수동으로 하다가 합니다. 어떤 경우에도 아이피 주소가 변동이 없도록 고정할 수 있으므로 이 방법을 추천합니다. 그 대신 주의할 점은 다른 아이피 주소와 겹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수동을 해야 하고 아이피 주소가 바뀌면 안 됩니다. 그리고 다음과 같이 원격 제어 서버 구동에 반드시 체크를 해야 접속이 가능합니다. 포트 번호는 권장하는 기본 포트 번호를 사용하겠습니다. 비밀번호를 설정하지 않으면 누구나 원격 제, 원격 화면 제어가 가능해지므로 가능하면 다음과 같이 화, 보안을 위해서 비밀번호를 입력해 줍니다. 줍니다. 지금 읽었던 게 이겁니다. 수동. 어, 이제 컴파일 HMI 쪽에서 랜선만 연결하면 해야 할 일은 끝났습니다. 만약 외부 네트워크를 통해 연결하려는 경우라면 공유기 설정에서 port forwarding, 디디엔에스 설정 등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그것에 관련된 자세한 내용은 공유기 제조회사에서 제공하는 사용설명서를 참조해 주십시오. 아, 공유기 만든 회사에서 이게 그 있다고 합니다. 이제 에디터 쪽에서 해야 할 일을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메뉴에서 도구 원격 제어 모드로 전환을 클릭하면 다음과 같이 원격 제어 모드로 전환되는데, 여기서 화면 추가를 클릭하여 최초의 화면을 추가합니다. 화면 추가. 속성 버튼을 클릭하여 컴파일 HMI 설정창에 설정해 놓았던 원격지 서버의 상세 설 정보를 입력해 줍니다. 아울러 비밀번호를 이렇게 입력해 놓으면 접속할 때마다 비밀번호를 다시 입력하는 번거로움이 없습니다. 아, 이렇게 하고 오프라인. 아, 여기까지입니다. 여기 아래가 원격 업데이트하기, 제품의 애용 치수가 나옵니다. 씨에이치에이 공칠공 더블 알 백이십사.
아, 전면 방수형. 제가 이것을 샘플을 한 대를 만들어서 어, 청주에서 냉난방기가 있고 대전에 요 장치를 갖다 놔서 그쪽에서 저 한번 원격으로다가 대전에서 청주에 있는 냉난방기를 제어할 수 있는 컴퓨터, 이걸 한번 개발을 해보려고 이것을 제가 포스팅하는 중입니다. 어, 끝도 없어져요. 여기 컴파일 끝, 끝인데 주소도 안 나옵니다. 자, 그러면 다시 컴파일테크놀로지 일로 가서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좋은 하루 되시고 월요일입니다. 여러분들과 만나는 사람들에게 여러분들의 행복한 웃음을 나누어 주시는 한 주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 이제까지 아바코리아 이윤직 알려드렸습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